다른 시험 범위나 뭐 나왔어?
어, 아직 안 수업을 안 했어요.
아직 안 나왔어? 우선은 저번에 보내준 사진에 그 도표가 뭐 도표는 뭔지 모르지 아직.
네.
어, 도표 빼고는 오늘까지 하면은 그 거기에 나와 있는 건 다 하는 거거든. 그래서
네. 어,
그리고 오늘 이거 하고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수요일하고 금요일은 어쨌든 듣기, 그렇지?
듣기요?
그리고 이번 주에 봐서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듣기.
시험 한번 연습한다 생각하고 다음 주니까 어차피.
응.
알겠어?
네.
음. 자, 해봅시다.
네.
자, critical은 중요한, 알겠죠?
중요한.
자, 그 다음에 recreating가 이건 뭐 재생산하다 이거죠? 다시 만들다. 자, mutual은 mutual 상호적인, 어, 상호적인.
작용.
mutual은 상호적인 이거예요.
네.
자, provide가 공급하다니까 provision은 명사형이야. 공급.
네.
그 다음에 sustainable은 지속 가능한 form 말고, 자, 이거는 keep track of the line은 경계를 파악하다.
지속 가능한. 트랙 오.
keep track of가 뭐뭐를 파악하다예요.
음.
추적하는 거니까 추적해 보는 거야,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러니까 여기서만 이 needs는 욕구고, 그래서 want는 아니 sorry sorry 거꾸로 적었어.
네.
자, needs가 필요, 그렇죠?
네.
욕구는 want는 욕구. 됐어요?
네.
근데 needs가 이제 또 다른 데서는 욕구라고 쓰이기도 하는데 얘는 이제 요 요거를 필요는 뭘까요? 필요는 꼭 의식주 같은 거, 꼭 필요한 거, 그치?
어, 해야 되는 거.
필요한 거를 원하는 거. 근데 욕구는 약간 탐욕스러운 거, 그래, 욕심, 뭐 이런 이런 식의 뉘앙스로 쓰인 거야, 흐름상.
욕심. 네.
자, 그러면 해석해 보면 it is critical, 그것은 어 이거는 이제 가주어죠.
중, 중요하다. 네.
진주어 어디 있을까? 여기 있어, 여기, 그지?
네.
그 콤마 콤마도 찍어줬지만 친절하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부사절이 들어간 거예요, 그지?
네.
자, 그러면 여기부터 먼저 해석하면 그것은 중요하대. 그것이 뭐예요? 우리가
뭔가 필요와 욕구 사이의 경계를 파악하는 것은 중요하다.
음, 하는 것은, 그지? 어, 뭐 할 때?
우리가 지속 가능한 형태에서
우리가 형태로, 형태에서 상호적인 공급을 재생산할 때, 알지?
상호적인 공급을
한번 적어보세요. 됐어.
네.
음. 다음, 자, permanent는 영원한, 영속적인. 자, 그 다음에 require는 요구하다죠?
네.
근데 요구하다 나오고 that 나왔어. 근데 여기 be met 있는 거 보니까 여기 뭐 있는 거예요?
Should.
should, 그지? 생략된 거죠. 자, 그 다음에 needs일 때 이 meet은 뜻이 뭘까요?
네.
어, 충족시키다, 그지?
충족시키다.
뭐 이런 뜻이고. 자, gather는 모으다, 그지?
모으다.
gather, 모으다. 그 다음에 quantity는 양이죠?
네.
근데 quantity of에서 그냥 많은 이런 많은 양의 뭐 그 정도로 하면 돼. 많은 양의. 됐어요? 뭐 unnecessary goods는 알 거고.
네.
자, lack은 뭐죠? 동사로 쓰였어요. 여기서 부족하다, 그지?
한, 하다.
음식과 shelter는 이제 거주지 뭐 이런 거죠.
네.
잠잘 곳. 자, durable은 뭐죠? Durable?
어...
우리 듀라셀 알아요? 건전지 듀라셀?
들어본 적이 있어요.
듀라셀, 셀인가? 토끼가 막 이렇게 치는 거 있잖아.
아,
거기서 왜 듀라셀이냐면 durable이 지속 가능한 비슷한 뜻이야. 그래서 영속성 있는, 됐어?
네.
영속성 있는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endure가 있잖아요. endure.
네.
이게 뭐야?
견디다.
견디다. 그러니까 오래 가게 만들다잖아.
하다.
그지? 그러니까 견디다가 되는 거지. 거기에서 온 durable이에요. 자, 오더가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이것은 질서야.
음.
오래가는 질서, 영속성 있는 질서, 체제, 시스템 뭐 그런 의미로 쓰인 거예요.
네.
자, 그러면 해석해 볼까요? 자, 뭐가 영속적인 영원한 장소죠.
장소, 사람들을 지구상에
누구를 위한? 어, 어디에? 지구 위의 사람들을 위한 영속적인 장소가, 그지?
영, 네.
That 이하를 요구하면서 이거죠.
요구한다. 네.
어. 뭐를 요구해요?
어, 우리의 필요가
우리의 뭐 필요는 충족,
지켜야 한, 아, 피, 시,
충족, 요구는 욕구는 충족 되어야 한다고 요구하지만, 그지?
되어야 요구한, 하지만,
요구하면서, 그지?
네.
자, 사람들인데
뭐, 네.
모으는 사람이죠. Gathering about themselves, 그지? 자, 뭐를?
네. 많은 양의
불필요한 상품을 모으는 사람들이죠.
상품 모으는 사람들.
그지? 른이 주어져.
네.
근데 동사가 아니잖아요. 동사 어디에요? 여기죠.
Cannot.
어, 그리고 여기 콤마 while이 또 들어간 거지. 그지?
네.
자, 뭐 하면서 while others lack food and shelter. 다른 사람은 음식과 거주지가 부족하면서 한 동안, 그지?
다른 거주지 부족하면 하,
그죠?
네.
그들 스스로 많은 많은 양의 쓸데없는 불필요한 물건을 모으는 사람들은 자, 뭐가 될 수 없다.
영속성 있는 질서의 부,
어, 질서 체계의 부분이 될 수 없다 이거죠.
없다.
그지? 자, 이 영속 있는 질서가 여기 여기 나왔잖아.
네.
지구상의 사람들을 위한 연속적인 장소. 한마디로 지구상에 지구상에 있는 멤버가 될 수 없다.
없다.
욕심 부리는 새끼는 다른 사람은 잘 못 자는 못 사는데, 그죠?
음. 네.
어, 한번 적어보세요.
됐어요?
네.
음. 자, society는 사회고 oppress는 뭐야? 억압하다. 자, 그 다음에 이건 숙어예요. Bloat oneself는 자신의 배를 불리다. 자, 욕심 부리는 거지. 그지?
네.
자, 그 다음에 undermine은 해를 끼치다 이런 뜻이에요. 나쁘게 하다, 해를 끼치다. 자, 그러면서 사회인데 어떤 사회예요?
다른 사람들을 억압하는 사회.
하는 사회, 그지? 뭐 하기 위해?
자신의 배를 불리기.
음, 여기서 근데 자신이 누구야?
그, 막 쓸데없는 거 모으는 사람들.
사회.
사회.
단수니까. 그죠?
네.
어, 그러니까 요, 그러니까 이 사회를 사람이라고 표현해도 돼요. 그죠? 다른 사람을 억압하는 사람이야. 그지? 자신의 배를. 근데 이제 사회로 범위가 넓어진 거야. 그지?
네.
요거는 society죠. 그지?
네.
자, 그런 사회는 will not stop이야. will not stop.
멈추지 않을 것이.
그래, 멈추지 않을 거래요. 자, 어디에서? 전치사죠?
네.
ing 나왔고. 자, 뭐에서 멈추지 않는데? 외국을
해를
어, 외국에 해를 끼치는 것에서 멈추지 않을 것이다 이거야.
끼치는 않을
어? 멈추지 않, 해를 끼치는 거에서 멈추지 않는데 그 말 뭐예요?
더
어, 이 뒤에 어떤 내용이 나올까? 외국 외국에 아, 그게 나쁘지.
나쁜 거.
외국에 해를 끼치는 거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그래, 자기 나라에도 어쨌든 자기 사회에도 해를 끼칠 거다.
끼친.
그지?
네.
솔직히 외국에 해 끼치는 것까지는 이제 지금 글로벌 하니까 그렇지. 외국에는 해 끼쳐도 되죠. 우리나라가 잘 살면. 그지? 근데 거기서 멈추지 않을 거라고 표현한 거는 이제 그게 아니라 우리 네가 이, 이 사람들이 속한 사회도 국가에도 악영향을 끼칠 것이다.
않을.
그 말을 하기 위해서 한 거니까. 됐어요?
네.
음.
오케이. 적어보세요.
음, 네.
자, 다음. 자, ethic은 윤리죠. 윤리.
네.
그죠? 그 다음에 express는 표현하다.
표현하다.
그 다음에 exploit가 뭐냐면 그냥 사용하다라고 해도 되는데 착취하는 거야. 착취하는 거야. 착취하는 게 뭐죠?
뜯어내는 거.
그지? 사용하는 건데 그냥 다 써버리는 거야. 그지? 그래서 exploitation 착취예요. 착취. 그리고 여기서 at home은 뭘까? 아까 외국 나갔으니까 at home은 국내를 말하는 거야.
아, 국내에서.
국내, 알지? 됐어요?
네.
자, 그러면 이것도 직역을 해보면 어떻게 돼? 윤리는 그 자신을 표현할 것이다.
할, 할 것이.
그지? 국내에서 뭐를 가지고?
착취.
착취를 가지고. 어, 우선 그렇게 적어봐. 자, 그래서 이게 갑자기 이 말이 들어왔는데 그냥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는 이 말이 그 말인 것 같아. 윤리가 여기 itself는 윤리잖아요.
네.
이제 윤리가 윤리 자신 자기 자신을 국내에서 뭐로 표현한다?
착취로.
어, 난 착취야라고 착취를 가지고 표현한다는 거잖아.
네.
그럼 윤리? 갑자기 웬 윤리? 근데 윤리라는 건 뭐야? 뭐 뭐 해야 된다 뭐 그런 거잖아. 예를 들면, 그치? 이러면 안 돼, 이렇게 해야 돼 이런 거잖아.
네.
도덕적으로 그러잖아. 근데 도덕이 자기 자신을 뭐라고 표현한다는 거예요?
착취로.
그래, 어떤 뭐 이게 법보다 더 윗단계 윤리가 국내에서 자기 자기를 자신을 뭐라고 표현한다는 거야?
착취.
착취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착취를 수용하는 거죠. 받아들이는 거지, 어떻게 보면.
아,
이해됐어? 어, 착취라고 표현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위의 내용하고 연결하면 뭐야?
다른 나라, 그러니까 자기 자기 사회를 부풀리기 위해 다른 사람을 억압하는 사회는, 그지?
네.
외국에 외국을 악화시키는 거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국내도 악화시킨다라는 내용이 들어가는 거잖아.
네.
그러면 국내에도 안 좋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착취가 된다라는 거야. 요 말은 그냥 이거는 약간 비 약간 약간 철학적으로 표현하려고 한 거고, 그지? 좀 더 깊게 들어가면 윤리라는 건 그냥 해야 한다의 개념이잖아. 그러니까 법 아니면 법보다 더 높은 개념, 그지?
네.
법은 최소한의
윤리.
어, 윤리, 도덕, 그지? 법은 요만큼인 거고 그 더 넓은 개념이 도덕인 거잖아. 윤리, 그지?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지키는 게 제일 좋은데 그걸 법으로 제도화한 거니까, 그지? 그러니까 이 일반적인 어떤 사람들의 생각의 국내에서는 착취를 본인이 스스로 도덕이 자기가 자기를 그렇게 착취를 가지고 표현한다고 하니까 그냥 기본적인 내용이야. 국내에서도 더 안 좋아진다. 국내도 나쁘게 만든다. 이런 말이야. 그지?
네.
음. 자, 그다음에 ingenuity는 독창성이에요. 그다음에 hard work는 뭐 노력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다음에 circumstance는 알죠?
환경.
환경, 상황 뭐 이런 거. improved니까 개선된 상황. community는 뭐 공동체.
네.
effective는 효율적인.
네.
local resource 뭐 지역 자원.
지역. 네.
언제 achieved는 뭐예요? achieved 성취된 부죠.
성취.
자, 그다음에 at the expense of는 직역을 하면 모모의 지출로 이거야. 지출이라는 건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나쁜 거.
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돈 써서 이거잖아. 그지? 그래서 모모의 희생으로 이런 뜻이에요. 모모의 희생으로 아니면 모모의 대가로, 모모를 대가로, 알지? 모모를 희생하면서. 자, 그다음에 goodwill은 선이죠. 선의. effort 노력, resource 자원, 그죠?
네.
자, resentment 분개. resent가 이렇게 화난 이런 뜻이야. 분개. rebellion은 레벨, 반항, 뭐 반란, 뭐 이런 거죠.
반항.
자, repression 억압.
됐어요?
네.
자, 그러면 자, 뭐와 뭐가
독창성과 노력은
여전히
개선된 상황을 이끌 것이다.
음, 어, 이끌 것이지만 이거죠.
지만
오케이?
네.
자, 뭐 할 때? 공동체가
그들의 효율적인 사용 증가시킬
사용을 증가시킬 때 뭐에? 그 지역의 자원을, 그지?
지역 자원.
오케이? 그러니까 사회가 자원을 잘 쓰는 거야, 효율적으로, 그지?
네.
그러면 뭐 열심히 하고 독창성 있게 하면 여전히 개선된 환경을 만들겠지만, 그지?
네.
자, 근데 뭐 할 때? 자, 어떤 사람의
그건 어떤 사람의 성취된 부를 다른 사람의 희생일
가 일 때, 그지?
때.
다른 사람을 희생한 것일 때, 그지?
네.
좀 해, 사회가 잘 돌아갈 수는 있지만 그 사회가 잘 돌아가는 게, 그지? 다른 사람을 희생해서 하는 것일 때, 이런 말이죠.
네.
자, 뭐야? 많은 선의, 노력, 그리고 자원은 will be lost. 사라지게 될 것이다.
것이다.
어디로? 분노, 반란, 뭐 반항, 억압으로 사라질 것이다.
반항, 억압, 억압으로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적어보세요.
됐어요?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잘 쓰면 잘 되긴 하는데, 그지? 아, 당연히 열심히 하고 뭐 독창력 있게 하면 잘 되겠죠. 그지?
네.
근데 그게 다 포인트는 이거야. 다른 사람의 희생을 대가로 한 거라면 이런 좋은 것들도 다 나쁜 것들로 변한다 이거야.
변, 네.
그지? 자, 그런데 huge는 거대한 보너스가 이용 다죠.
거대한, 가능한, 다.
모두에게. 그지?
네.
뭐 할 때? The focus of development,
발전에 집중, 초점,
초점이 뭐 하는 것일 때, securing 확보하고 improving 개선하는 것일 때, 그지?
한, 일,
뭐를 개선하는 거예요? 삶의 질.
질, 모두를, 네.
누구를 위한? 모두를 위한. 그지? 다 같이 잘 사는 거다 할 때는 큰 보너스가 이용 가능하다 이거죠. 그게 더 좋은 거다 이거죠. 됐어요?
네.
자, main topic이 졸라기네. 자, 그러면 The balance between needs and want. 자, 뭐야? 욕구와 아, 필요와 욕구 사이의 균형이죠?
균형, 네.
지속 가능한 사고적인 공급에서, 그지? 어. 자, 지속 가능하고 영속적인 사회를 위해서는 그것은 필수적이래요. 그지?
네.
뭐 하는 게? needs와 wants 사이를 구별하는 것이.
구별,
자, 사람들의 모든 사람의 근본적인 니즈를 맞추는 것은 자, should take precedence는 precede가 앞서가다야. 전제 조건 이런 뜻이에요. 먼저 있는 거니까. 자, 뭐가 돼야 된대요? 전제 조건이 돼야 한다.
한다,
그지? 뭐에 비해? 뭐보다는 accumulating unnecessary good, 불필요한 제품을 축적하는 것보다는 이게 우선순위가 돼야 된다는 거야.
한,
그지?
네.
모든 사람의 니즈를.
자, 왜냐하면 inequality와 exploitation, 불평등과 착취는 사회적인 불안정과 conflict, 갈등을 이끌 것이기 때문에.
갈등.
자, 대신에 focusing on improving the quality of life for all, 모두를 위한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집중하는 것은 더 많은 이익의 결과를 낳을 수 있다죠.
있다.
그지?
네.
타이틀은 needs와 wants의 균형을 갖는 거야. 지속 가능한 사회를 위해. 그지?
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정말 간단하게 학교 선생님이 만약에 요, 요 표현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한다면 요 들어갈 자리나 아니면 빈칸 같은 걸로 좀 나올 수 있어요.
네.
이건 학교 선생님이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 하, 그때 씨부라 설명 안 하고 막 내고 그러니까 그게 문제지, 그지?
네.
오케이.